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이백사십칠입니다. 오늘은 황영웅 인천 콘서트장에서 실제로 벌어진 뜨거운 현장 이야기와 팬들이 목숨 걸고 찾는다는 최고 명당 자리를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대체 어떤 자리에서 황영웅의 숨결과 아이컨택을 가장 가까이 느낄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보겠습니다. 황영웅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다시 한번 인천의 밤 공기를 들끓게 했다. 불어오는 해풍조차 뜨거운 팬심을 식히지 못할 정도였다. 예매 시작 영 점 일 초 만에 서버가 얼어붙었다는 뉴스는 이미 진부해졌고, 이제 팬들의 관심은 어디에 앉아야 황영웅의 숨결까지 잡히느냐로 옮겨갔다. 그 열기는 폭발적이라는 표현으로도 부족했다. 콘서트장 바닥을 울리는 스피커 테스트 음향조차 함성이 되어 메아리쳤고, 아직 리허설도 시작되지 않은 오전 아홉 시부터 줄을 선 팬들은 서로의 핸드폰 화면을 보여주며 자리 배치를 분석했다. A구역 일 열 다섯 번이 진짜 명당이래. 아니야, 이번엔 돌출 무대가 양쪽으로 길어져서 C구역 사이드가 직관각도 최고래. 현장에서 오가는 정보전은 마치 증권가 시황판을 방불케 했다. 이번 인천 콘서트장은 만여 석이 넘는 대형 실내 경기장. 하지만 숫자는 숫자일 뿐 황영웅 효과 앞에서는 모래알처럼 작아졌다. 에스알석, R석, S석이라는 전통적 구획조차 이미 팬들 사이에서 새로운 이름으로 재정의됐다. 에스알석은 숨멋 라인, R석은 레전드 라인, S석은 sweetheart 라인. 그 중에서도 단연 화제가 된 구역은 돌출 무대가 끝나는 지점, 일명 하이파이브 각도 사십오 도 존이었다. 이 자리는 돌출 무대 턴 회전 직후 황영웅이 숨 고르는 찰나 손수건으로 땀을 훔치며 관객을 내려다보는 영 점 칠 초 아이컨택이 터지는 구간으로 알려지며 피케팅의 블랙홀로 변모했다. 누군가는 그 영 점 칠 초를 얻기 위해 resale 프리미엄을 치렀고, 누군가는 새벽부터 현장 매표줄에 몸을 던졌다. 더 극적인 순간은 예매 전쟁 뒤에 숨어 있었다. 일부 팬들은 좌석 배치도를 프린트해 색연필로 스테이지 동선을 추적하며 작은 점선을 그렸다. 붉은색은 돌출무대 파도 타기 구간, 파란색은 애드립 하모니존, 초록색은 최단거리 flower shower zone으로 구분되어 지도처럼 펼쳐졌다. 이런 좌석 작전 회의는 텔레그램 비밀방마다 밤새 이어졌고, 심지어 강의실 빔 프로젝터까지 동원해 실물 크기로 투사한 채 아이컨택 시뮬레이션 연습을 했다는 후문이 전해졌다. 정면에서 보면 좋겠다 싶었는데 카메라 크레인이 머리 위를 훑고 지나가니 돌출 측면 사이드로 가야 한다.
연달아 두 콘서트를 달렸더니 사운드 잔향이 좌측 후방이 더 웅장하다 라는 생생한 증언들이 빗발쳤다. 인천 콘서트만의 지형, 음향, 조명 특성을 꿰뚫은 브리핑은 마치 나사의 화성 착륙 최종 점검을 방불케 했다. 공연 당일 새하얀 물림봉의 물결이 경기장을 뒤덮자 시간은 고작 삼 분 지났을 뿐인데도 열기는 세 시간을 달린 듯했다. 황영웅이 첫 곡 돌아온 오빠를 외치며 등장하는 순간 스포트라이트가 숨어 라인에 스치자 객석 압력은 오조 오억 파스칼로 솟구쳤다. 객석 전체가 거대한 심장처럼 요동쳤고 무대 위 엘이디 월은 파열 직전에 심장박동 그래프를 시각화해 더욱 심장을 두드렸다. 바로 그때 하이파이브 각도 사십오 도 존에서 기적이 일어났다. 황영웅이 미소를 지으며 돌출 끝을 돌던 찰나 관객 한 명이 흔들던 따봉봉이 조명에 반사되어 레이저처럼 빛났고 그 순간 황영웅의 손끝이 자연스레 그 방향을 향했다. 영 점 칠 초 아니었다. 무려 일 점 삼 초. 대기 중 산소가 멈춘 것 같았다. 그 자리에서 심장이 뛰던 팬은 물론 옆 블록의 관객들까지 입을 틀어막고 눈물을 터뜨렸다. 콘서트가 중반을 넘어가며 돌출 무대 아래쪽 B구역 사이드는 새로운 명당계의 신흥 강자로 등극했다. 이유는 단순하다. 황영웅이 그날처럼 고음 애드립을 뽑아 올릴 때 반사음이 천장 돔을 타고 내려와 delay 효과를 선사했기 때문이다. 그 일체감은 스피커가 아닌 심장으로 다이렉트 입력되는 듯했고 관객들은 내 몸이 서브우퍼다라고 외치며 환호했다. 좌석 전쟁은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실전에서 밝혀진 숨은 명당은 입소문을 타고 또 다른 전쟁을 예고했다. 휴식 시간이 되자 경기장 복도는 즉석 좌석 전문가들이 펼치는 토론회장이 되었다. 다음 울산 공연에서는 무대 높이가 더 낮으니 A구역 삼 열보다도 오 열이 전체 시야가 좋을 듯, 인천은 돌출 무대 폭이 예상보다 좁아져서 사이드 추돌 위험이 줄었네 같은 팩트 폭격이 이어졌다. 심지어 어떤 팬은 휴대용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돌출 끝까지 거리를 잰 뒤 엑셀에 입력해 아이 컨택 확률 분포표를 만들기도 했다. 이런 연구 결과는 곧장 카페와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갔고 아직 티켓을 구하지 못한 이들에게 희망과 절망을 동시에 선사했다. 명당은 과학이다 라는 유행어가 탄생한 것도 바로 그날이었다. 안전 문제 역시 빼놓을 수 없는 화두였다. 황영웅 팬클럽 파라다이스 운영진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라는 구호 아래 자체 안전요원 십 명을 자원 모집해 공연장 내부 흐름을 관리했다. 돌출 무대 주위를 돌며 급히 달려드는 팬에게 조심스럽게 손짓을 보내고 통로에 주저앉은 관객에게 물을 건네며 일으켜 세웠다. 이런 장면은 동시 생중계된 팬 영상에 담겨 수천 개의 하트와 댓글을 받았다. 이래서 황영웅 팬덤은 급이 다르다, 안전도 사랑도 일 위 팬덤이라는 찬사가 빗발쳤고 공연장 측 관계자는 팬덤 문화가 안전 매뉴얼을 선도한 첫 사례라는 평가를 내렸다.
콘서트가 대미를 향해 달려갈수록 분위기는 점화된 로켓처럼 가속됐다. 마지막 앙코르 울산의 아들이 시작되자 인천 관객은 도시 이름이 바뀌었음에도 우리의 아들이라 외쳤다. 객석 곳곳에서 울려 퍼진 따봉봉 파도 타기는 장관이었다. 빛의 물결이 바다처럼 출렁였고 황영웅은 그 위를 항해하는 선장처럼 팔로 굽이굽이 궤적을 그렸다. 그리고 마침내 공연장 중앙 스크린에 오늘 이 순간 당신이 최고의 명당입니다 라는 자막이 뜨자 울음과 웃음이 뒤섞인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명당은 의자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메시지에 수천 명이 동시에 가슴을 두드리며 환호했다. 공연이 끝났지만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팬들은 곧바로 다음 울산 콘서트 좌석 배치도를 꺼냈다. 인천에서 검증된 하이파이브 각도 사십오 도 존이 울산에서는 어딜까? 돌출 높이 차이가 이십 센티미터 낮아진다니 시야 최적점이 달라질 거야 라는 분석이 새벽까지 이어졌다. 좌석 작전 회의는 이미 콘서트 학이라는 학문으로 진화한 듯했다. 부지런한 이들은 경기장 건축 도면까지 구의 기둥 위치, 천장 반사각, 조명 handover 타이밍을 계산했다. 누군가는 이 자료로 논문을 쓰면 박사학위도 가능하겠다는 농담을 던졌고 다른 누군가는 황영웅 박사님께 헌정하자며 크게 웃었다. 결국 이번 인천 콘서트가 남긴 것은 단순한 역대급 매진이라는 기록이 아니었다. 자리 하나하나에 깃든 팬의 숨결, 영 점 일 초도 놓치지 않으려는 열정, 그리고 끝없이 진화하는 좌석 연구학까지. 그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콘서트 문화의 새 역사를 탄생시켰다. 누군가는 말한다. 좋은 자리. 결국 황영웅이 서는 곳이 명당이지. 그러나 팬들은 안다. 무대 위 황영웅이 어디에서든 자신들이 서 있는 곳이 바로 최고 명당임을. 그 믿음이 있기에 오늘도 컴퓨터 앞 예매창에서, 텔레그램 작전 회의에서, 그리고 빔프로젝터 시뮬레이션 속에서 새로운 명당이 탄생하고 있다. 열기 폭발의 인천을 넘어 이제 다음 목적지는 울산이다. 그리고 그 다음 도시, 그 다음 도시. 황영웅과 함께라면 어디든 그곳이 명당이 될 것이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트로트 뉴스 이백사십칠과 함께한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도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의 응원이 채널을 계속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자주 찾아와 주실 거죠?